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칠일 DMQA 오픈 세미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세미나는 Handling Imbalanced Data라는 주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미나에 앞서 발표자 소개를 간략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는 고려대학교 산업경영공학과에 재학 중이며 Data Mining and Quality Analytics 연구실에서 석박통합 과정으로 재학하고 있습니다. 저의 관심 연구 분야는 machine learning and deep learning 알고리즘 그리고 Semi-Supervised Learning입니다. 제 메일 주소는 아래와 같으니 세미나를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생기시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세미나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먼저 불균형 데이터에 대한 설명을 시작으로 불균형 데이터의 문제점을 설명드리고 그의 해결 방안인 Cost Sensitive Learning 중 reweighting 방법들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전체적인 세미나 요약과 함께 세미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내에서 각 클래스가 갖고 있는 데이터 양의 차이가 큰 경우 이러한 데이터를 불균형 데이터라고 합니다. 아래 예시를 보시면 제조 공정 데이터와 같은 경우에는 공정을 통해서 제품을 생산할 텐데요. 불량 제품보다는 당연히 정상인 제품 생산이 더 많을 것입니다. 보험료 청구 데이터에서도 보험 사기 건수보다는 정상으로 처리되는 건수가 많을 것입니다. 이러한 예시에서 보신 바와 같이 dataset 내에서 각 클래스가 갖는 비중이 다를 수가 있는데, 상대적으로 큰 비중을 갖는 클래스를 다수 클래스, 적은 비중을 갖는 클래스를 소수 클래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불균형 데이터가 어떤 문제점을 가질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수의 정상 클래스와 소수의 이상 클래스가 있다고 할 때 다수의 정상 데이터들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편향된 분류 경계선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이 편향된 분류 경계선에 의해서 어, 앞으로 새로운 이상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이러한 이상 데이터들은 어, 실제로는 어, 이상이라는 클래스를 갖지만 어, 정상 클래스로 잘못 분류될 것입니다. 또한 소수 클래스인 만큼 오분류되는 데이터 수는 다수 클래스보다 더 큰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모델 성능 지표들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래 정오행렬을 보시면 전체 데이터 백 개 중에 정상을 모델이 정상이라고 예측한 팔십오 개, 실제 이상을 모델이 이상이라고 예측한 다섯 개, 총 백 개 중에 구십 개를 정분류하였습니다. 어, 정확도가 구십 퍼센트라는 높은 수치를 가지지만 어, 이 정확도와 별개로 소수 클래스만 떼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소수 클래스인 이상 클래스를 모델이 어, 잘못 예측한 경우가 다섯 개, 그리고 잘 예측한 경우가 다섯 개인데 이렇게 되면은 소수 클래스만 놓고 보면 어, 절반밖에 분류를 못한 셈입니다. 따라서 정확도와 같은 지표뿐만 아니라 어, 리콜이나 에프원 measure 같은 소수 클래스 분류를 고려하는 지표도 같이 사용을 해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불균형 데이터들을 해결하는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불균형 데이터 해결 방안, 특히 분류 문제에서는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나뉩니다. 직접 데이터를 활용하는 데이터 레벨 방법이 있으며 학습 과정 또는 손실함수를 개선시키는 알고리즘 레벨 방법이 있습니다. 금일 세미나에서는 데이터 레벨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고 그 후에 알고리즘 레벨 방법 중 cost sensitive learning 방법에 초점을 맞춰보려고 합니다. 데이터 레벨 방법 중 random undersampling은 다수 클래스 샘플들을 무작위로 제거하여서 다수 클래스 비중을 줄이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undersampling 기법들은 중요한 정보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random oversampling입니다. 다수 클래스 수와 같아지도록 소수 클래스 샘플을 무작위 복제하는 방식인데요. 소수 클래스에 대해 과적합이 발생할 수 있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SMOTE는 random oversampling에 갖는 과적합 문제점을 개선시킨 oversampling 방식입니다. 소수 데이터들에 대해서 케이엔엔 알고리즘을 적용하여 새로운 소수 데이터들을 생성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좌측 그림을 보시면은 샘플, 샘플들을 생성하기 전에는, 전에는 다수 클래스에 편향된 분류 경계선이 있었다면 SMOTE를 통해서 새로운 샘플들을 생성한 후에는 어, 분류 경계선의 편향이 조금 개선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서 보신 바와 같이 데이터 레벨 방법은 데이터 수를 늘리거나 줄이는 등 데이터 자체를 직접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으로는 cost sensitive learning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Cost sensitive learning이란 다수 클래스보다 소수 클래스 분류에 초점을 두고 소수 클래스 관측치들에 더 많은 가중치를 줘서 모델이 학습을 균형 있게 하도록 한, 만드는 방식인데요. 이미지를 보시면 분명 코끼리가 쥐보다 더 무거울 텐데 쥐 쪽으로 시소가 많이 기울어 있죠. 학습 관점에서 더 가벼워야 하는 관측치를 가중치를 줘서 더 무겁게 만들어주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소수의 이상 데이터들을 새롭게 생성하는 것이 아니라 가중치를 더 많이 줘서 실제 분류 경계선을 이상적인 분류 경계선과 가깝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cross entropy loss인데요. 잘 분류한 경우보다 잘못 예측한 경우만 초점을 두는 loss입니다. 다음과 같이 강아지 백 마리, 고양이 다섯 마리, 말 두 마리가 있다면 네트워크를 지나서 각각 백 마리, 다섯 마리, 두 마리만큼 예측 확률이 나올 것이고 그에 대한 cross entropy loss 값이 나올 것입니다. 이러한 불균형 데이터에서 cross entropy loss를 사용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다수 클래스와 소수 클래스가 모두 같은 가중치를 갖는 상황, 어, 다 같은 cross entropy 식이 적용된다면 모델은 비중이 높은 강아지에 대해서 초점을 두고 학습을 할 것입니다. 따라서 학습이 진행될수록 소수 클래스에 대한 학습량은 줄어드는 문제가 생길 것입니다. Cross entropy loss의 클래스별 샘플 수에 따라서 학습량이 달라진다는 문제를 각 클래스별로 loss 비율을 조절하는 가중치를 추가하여서 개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샘플 수에 따라서 가중치를 갖는 cross entropy loss를 weighted cross entropy loss라고 합니다. i번째 샘플에 해당하는 클래스의 전체 샘플 수를 엔아이라고 할 때 이 엔아이의 역수값을 알파 i 그리고 그 알파 i를 cross entropy loss에 곱해주는 방식이 있겠습니다. 클래스 불균형 상황하에서 클래스별 샘플 수를 고려한 가중치를 두어서 샘플 수에 따른 균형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소수 클래스 학습량이 감소하던 cross entropy loss의 이 문제점을 다음과 같이 weighted cross entropy loss로 바꿔주어서 클래스별 학습량이 균형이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다음으로는 focal loss인데요. 이 focal loss는 object detection 문제에서 사용된 개념입니다. Object detection은 이미지 내에서 bounding box를 찾고 그 안에 어떤 클래스가 있는지까지 인식하는 문제입니다. 이러한 object detection에서도 클래스 불균형 문제가 생기는데요. 아래 있는 이미지를 보시게 되면 초록 bounding box로 정작 인식해야 하는 object들이 적은 반면에 빨간 bounding box로 표시된 어, 풀, 나무 같은 배경들이 상대적으로 너무 많아서 클래스 불균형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분류하기 쉬운 샘플인 풀, 나무 같은 배경과 어려운 샘플인 이제 object들, 검출 대상에 따른 가중치를 적용하는 loss가 focal loss입니다. 어, 다시 한번 강아지 백 마리와 고양이 다섯 마리, 말 두 마리가 있는 클래스 불균형 상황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강아지 백 마리에 대한 이미지 그리고 나머지 고양이와 말에 대한 이미지에 대한 분포가 이렇게 있을 때 다수 클래스인 강아지의 편향된 분류 경계선이 이렇게 생길 텐데요. 편향된 분류 경계선에 의해서 모델 입장에서는 강아지들은 맞추기 쉬운 샘플이 되고 고양이와 말은 상대적으로 맞추기 어려운 샘플이 될 것입니다. Focal loss에는 다음과 같이 일 예측 확률의 감마승 이 가중치 term이 곱해지게 됩니다. 예시와 같이 맞추기 어려운 샘플들은 예측 확률 값이 상대적으로 낮을 것이고 낮을수록 loss 값이 커집니다. 따라서 focal loss는 클래스별 샘플 수에 따른 균형과 focal loss term에 의해서 샘플별로 예측 확률에 따른 균형을 얻게 됩니다. 다음 방법은 Class-balanced loss based on effective number of samples 이 논문에서 제안한 loss입니다. 코넬 대학과 구글 브레인에서 연구했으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육 일 기준 팔백육십이 회 인용되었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데이터 불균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effective number라는 개념을 통해 새로운 loss design을 제안합니다.
논문 제목처럼 제안한 loss는 Effective Number of Samples에 영향을 받는데요. 먼저 Effective Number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아까와 같은 예시를 든다고 할 때 강아지 이미지 백 장이 있겠죠. 이 백 장이 있는 상황에서 강아지 이미지가 한 장이 더 추가된다고 했을 때 말 이미지 두 장이 있, 있는 상황에서 한 장이 더 추가되는 것에 비해서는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상대적으로 적을 것입니다. 이렇게 같은 클래스 데이터 사이에 정보의 중복을 고려한 값이 effective number인데요. 이 effective number는 set cover라는 문제 중 하나인 random covering 문제에서 출발한 개념입니다. 아래 그림을 보시면은 전체 set S에 feature space가 있고 그 feature space의 공간에 대한 볼륨을 어, n이라고 했을 때 볼륨이 일인 샘플을 샘플링 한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이때 샘플들은 랜덤 복원 추출이 되고 전체 set S를 커버하는 게 목표입니다. 이때 샘플링을 할수록 전체 set S를 더 잘 표현하겠지만 샘플링된 샘플들이 점차 오버랩이 되어서 볼륨의 기대값은 점점 감소할 것입니다. 이 문제를 생각할 때 어, 논문에서는 가장 오른쪽에 있는 partially overlap 저 부분을 고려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partially overlap까지 고려를 하게 되면은 계산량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본 논문에서는 다음과 같이 문제를 간단하게 만듭니다. Partially overlap을 고려하지 않으므로 이제 서로 다른 두 개의 샘플은 완전히 겹치거나 겹치지 않는데요. 이를 각각 확률 P, 일 마이너스 피로 두겠습니다. 이때 effective number는 n개의 샘플들의 부피의 기대값 이엔이 됩니다. 아래 그림을 조금 자세하게 보고 가자면 전체 볼륨 n이 있을 때 이전 샘플, 이전에 샘플링이 된 샘플들이 차지하는 영역은 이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볼륨 일을 가지는 새롭게 추출된 샘플이 오버랩될 확률 P와 오버랩이 되지 않을 확률 일 마이너스 피의 확률을 가지게 됩니다.
Effective number 이엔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 마이너스 베타의 n승, 그리고 여기서 베타는 어, 영 이상 일 미만인 hyperparameter입니다. 근데 이 effective number 이엔이 갑자기 이런 값을 가지게 된 것에 대해서 어, 제가 증명을 보았는데요. 증명이 정말 간단해서 잠시만 보고 가겠습니다. Effective number 이엔은 어, 귀납법을 통해서 구할 수 있는데요. n, n은 일일 때 이원은 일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 마이너스 베타이므로 일을 일 값이 되고, 그리고 effective number 이엔은 이전 상황 이엔 마이너스 일에서 오버랩 될 확률 P와 오버랩이 되지 않을 확률 일 마이너스 P 두 가지 경우로 나뉘게 됩니다. 그러므로 어, 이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어, 확률을 더해 주게 되면은 effective number 이엔은 두 번째 줄처럼 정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버랩이 될 확률 P를 전체 부피 n분의 이전 샘플들이 차지하는 영역 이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은 어, 두 번째 수식에 P 값에 대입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귀납법에 어, 따라서 이엔 마이너스 일을 기존에 정의했던 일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 마이너스 베타의 n승 n 자리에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고 그 이엔 마이너스 일을 어, 세 번째 줄에 있는 이엔식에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effective number 이엔은 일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 마이너스 베타의 n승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베타가 각각 영 점 구오, 영 점 구칠, 영 점 구구로 각각 고정되었을 때 각 클래스별 샘플 수가 늘어날수록 effective number가 어떻게 변하는지 나타내 보았습니다. 각 베타 값별로 어느 정도의 샘플 수만 있다면 effective number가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보의 중복이 고려되어서 일정량 이상의 샘플이 있다면 추가적인 데이터가 들어와도 정보의 중복이 발생한다는 의미입니다.
앞서서 구하, 구했던 effective number를 역수를 취해서 class balanced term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 class balanced term 내에 있는 베타 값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게 됩니다. 베타 값이 만약에 영이라고 하면은 class balanced term은 어, 상수 일 값을 가지므로 reweighting을 하지 않는 게 되고요. 베타 값이 일에 수렴할수록 Focal loss나 weighted cross entropy loss에서 사용되었던 inverse frequency weighted term 알파 i와 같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일에 정말 무한히 가까워진다면 어, 이 class balanced term의 로피탈 정리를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결국 이 두 개의 term은 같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아래 그래프를 보면은 각 베타 값에 따라서 샘플 수가 증가할 때 class balanced term의 값이 어떻게 감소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class balanced term을 weighted cross entropy loss나 focal loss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빨간색 원형으로 친 부분만 아래 class balanced term으로 바꿔주면 되는데요. 다음 예시와 같이 클래스의 전체 샘플 수를 class balanced term에 있는 엔아이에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강아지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NI 부분에 백을 넣어주면 되는 거고, 고양이와 말도 이제 오와 이 각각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class balanced term을 사용해서 각 샘플마다 effective, effective number를 통해서 정보의 중복까지 고려한 loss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결론 부분입니다. 금일 세미나를 요약하고 세미나 마무리하겠습니다. 클래스 불균형 문제 해결 방안은 크게 데이터 레벨과 알고리즘 레벨로 나뉩니다. 금일 세미나에서는 알고리즘 레벨 중에서도 Cost Sensitive Learning을 다뤘습니다. Cross entropy loss는 불균형 상황에서 이 loss만 사용하게 된다면 다수 클래스에 편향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Weighted Cross Entropy Loss는 불균, 불균형 상황에서 cross entropy의 클래스별 샘플 수를 고려한 loss입니다. Focal loss는 불균형 상황에서 다수 클래스에 맞추기 쉬운 샘플들과 소수 클래스에 맞추기 어려운 샘플들에 대해 학습 난이도를 반영해주는 term을 추가하여 개선하였습니다. 다음으로 class-balanced loss는 Effective Number of Sample 이라는 새로운 loss design term을 제안한 loss입니다. 이 loss 같은 경우에는 같은 클래스 내에서 샘플들 사이 정보의 중복을 손실함수에 반영한 loss입니다. 이상 금일 세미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